안녕하세요. 너도 초보, 나도 초보. 돌려줘내니들의 니들입니다. 제가 처음부터 좀 다시 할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몇 살에 어느 분, 누구시죠?
전 이제 21살 타투이스트를 꿈꾸고 있는 이제 미대생이에요. 그래서 완전 초보, 네, 이제 막 입문하려고 하는 중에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아, 미대생인데 왜 타투를 굳이?
어, 이제 제가 처음에 타투이스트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는 이제 미대생 학교에서는 주로 이제 종이 위에다 그림을 많이 그리잖아요.
네네.
근데 사람의 피부에 그리는 것과 일단 여러 면에서 다르기도 한데 종이랑은 교감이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느 날. 근데 이제 타투,
아, 그런 생각을 하나요? 미대생들은?
아니요, 그건 아닌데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관심이 워낙에 많았고 타투 쪽에 워낙에 많았는데 종이에다 그림을 그리는 거는 종이랑은 이제 교감이 되게 어려운데 이제 어쨌거나 타투는 사람 피부 위에다 하는 거니까 그림을 그리는 와중에도 교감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뭐 얘기도 하고.
아, 그러니까 그림 도화지가 아니라 사람이 끼어 있는데 거기에 사람 몸이 도화지니까 거기에서 오는 공감 이런 걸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뭔가 오고 가는 것도 있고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타투이스트로 확신을 하게 되었고요.
네.
하고 싶다고. 네. 그런 이유.
그러면 그러면 뭐 지금 뭐 수강이나 이런 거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아, 수강은 이제 곧 있으면 1월부터 하기로 했는데 보통 샵도 하고 수강도 같이 하는 어떤 샵에서 이제 3개월 과정으로 돈을 내고 수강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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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가격은 어느 정도죠?
3개월에 210 정도, 210에서 200.
아, 엄청 세네요. 그죠?
네, 네, 200 조금 넘어가는 정도.
일반 학원이나 이런 레슨 거보단 훨씬 센 금액이죠.
네, 이제 아무래도 <laughs> 비싸더라고요.
아, 그- 그죠.
그 정도는 하더라고요.
다른 데도 혹시 다 알아보고 선택한 거예요?
아, 아, 네, 뭐 여기저기 되게 많이 지금 막 구하는 시기에 많이 알아봤는데, 딱 제가 지금 다니려고 하는 이 샵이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가격이?
네, 가격으로 따지면, 또 다른 샵에서 했을 때는 한 달에 50이라는 학원도 있었고, 또 어디는 이제 2개월에 160, 그래서 한 달에 80, 이런 데도, 네네네.
아, 네. 아, 2개월에 160?
그래서 되게 이곳저곳 많이 다녔는데, 딱 적당해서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laughs> 네.
그리고 선생님, 상담 선생님들이랑도 얘기를 많이 해봤는데, 그냥 제일 잘 맞을 것 같고, 책임지고 키워주겠다고 말씀을 하셔서 그 부분에 많이 끌렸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네.
책임지고 키워준다. 아, 그럴 수 있을까?
아, 네네. 아,
그냥 저 그냥 개인 스스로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 네.
왜냐면 이게 진짜 이게 그냥 단편적으로 얘기를 하면 책임지고 키워줄 수 있으려면 책임지고 키워줄 수 있는 환경이 돼야 되는데 불법적인 환경에서 책임지고 키워준다는 말 자체가 앞뒤가 안 맞지 않나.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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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그게 좀 웃기지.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생각해도 좀 그렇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합법적인 기관에서 합법적으로 해가지고 내가 무슨 막 양성하고 막 이래도 아무런 지장이 없고 막 이런데 책임지고 키워주는데 샵 하다가 끌려가가지고 경찰서 가서 벌금 내고 이런 거 알아요?
음, 네. 아, 진짜요?
네. 뭐 안 가는 줄 아세요?
아, 아, 불법, 아직까지 저희 나라에서 불법, 우리나라에서 불법이다라고는 알고는 있었는데,
네, 걸리잖아요.
네.
현행범으로 체포돼요.
아,
체포되면은 바로 벌금 때려 맞습니다.
아, 아,
3아웃제로 대부분 운영되고요.
네네네.
투아웃 벌금 정도가 몇 천까지도 돼요. 음, 원아웃도 거의 뭐 500 넘게 그렇게 되고요.
아,
3아웃 정도 되면 타투를 거의 못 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또 이게 제가 뭐 타투를 시작하기부터 좀 조전해서 좀 그런데 그 타투이스트들이 지역을 많이 옮기는 이유가요.
네네. 네. 아, 아니요. 네.
왠 줄 아세요?
잘 모르겠어요.
블랙리스트에 올라가요.
아,
그 지역 경찰 이런 데 있죠? 몇 번 걸리면 아 얘네들 불법 문신하는 애들이야 하면서 뭐 블랙리스트 올라가 있는 데가 있어요.
네네. 네. 네네.
그럼 뭐 담당 뭐 형사나 이런 데가 있겠죠?
네네.
그러면은 불시로 뭐 이런 올 수 있는 뭐 그런 경우는 별로 없지만 그런 올 수 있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아, 네네네.
그래서 한 한 번이나 투아웃 정도 그 지역에서 걸리면 그 지역을 떠요.
아,
뜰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래 한 곳에서 장기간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네네. 음, 타투를, 음,
네. 네. 그리고 중고용품 거래도 해보시면 아시는데 갑자기 엄청나게 좋은 머신들이 싸게 나오는 <laughs> 경우가 있어요.
네. 네네네.
그거 그냥 끌려간 거예요. <laughs> 벌금으로. 그리고 다 뺏겨요.
아, 진짜요?
다 뺏겨요.
아, 아,
걸리는 순간 거기 있는 거 다 뺏겨요.
음, 그 장비를 딱,
호주머니에 하나 넣은 거예요. 호주머니에 몇 개 딱 넣고 나온 거예요.
아, 진짜로요?
네.
어,
그게 아직 현실이에요. 그런데 무슨 뭘 책임지고 키워주겠다. 뭐, 좀, 아직까지 우리나라 현실이 그래요.
음, 음,
왜냐면 의사협회랑 많이 그게 있기 때문에.
네, 네, 어,
뭐, 저는 개인적으로 합법화는 안 될 거라고 봅니다. 너무 강해서 그쪽이랑.
음, 네.
뭐 그런 현실이 있어요. 근데 이런 말을 거기 학원에서도 해주던가요?
아, 아무래도 이제 아, 네, 그때, <laughs> 근데 이거 되게 타투 바다 안 그래도 좁다던데, 불이익이, <laughs> 불이익이 있지 않을까요, 저에게?
네. 네?
저에게 불이익이 있지 않을까요? 이런 말 했다가.
아, 누군지도 모르는데 무슨.
아, 네, 뭐, 학원에서도 그냥 다른 학원은 약간 그냥 배우고 바로 빠이빠이인데 우리는 최대한 너가 단순히 배우는 걸 떠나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뭐, 네 커리어가 어떻게 앞으로 헤쳐나가야 될지, 뭐, 샵 운영은 어떻게 해야 좋은지 이런 것까지 잘 알려줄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뭐 그거야 뭐 어느 샵에 가도 뭐 그거야 뭐 그렇겠죠.
음, 아, 네.
손님 받아야 되니까요.
음, 아,
아니 뭐 무조건 제가 그쪽 사람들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좋은 과정에서 좋은 선생님들도 있을 수 있지만 뭔가 조금 제가 느꼈을 때는 뭐 아직 저도 실력도 없고 그냥 단순히 초보자지만 그 제가 올해 나이가 34이거든요.
네네. 네. 네.
그러니까 나이가 어리지도 많지도 않아요.
아, 네네. 네.
근데 그냥 제가 그동안의 삶을 살아오면서 느꼈던 그런 것들을 대비해 보면 타투를 배우는 과정의 비용이 너무 거품이 껴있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음, 네네. 아,
그러니까 그냥 뭐 가격대 뭐 실력이나 이런 거를 다 떠나서 그냥 가격적인 것만. 솔직히 한 달에 25만 원에서 뭐 한 20만 원, 30만 원 사이라면 뭐 우리나라 통상적으로 뭐 레슨 개인 레슨 받는 게 뭐 가격 차이가 있긴 하지만
네네. 네.
조금 너무 센 게 아닌가.
음,
그 왜냐면 얘네들 그 이게 불법이기 때문에 솔직히 그런 것도 있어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그런 거를 다 깔고 가니까.
음,
그러니까 타투하는 사람들은 원래 그런 게 다 있어요.
음,
언제 어떻게 뭐 아웃될지 모른다 뭐 이렇게 뭐 하는 거.
네네.
그래서 변호사 끼고 소송 걸어가지고 그러니까 제 아는 동생도 투아웃 걸려가지고 벌금 2천인가 3천 냈거든요.
어, 어떻게, 네.
그래서 뭐 변호사 끼고 뭐 항소하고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음,
그리고 궁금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유튜브를 올리고 어?
네네.
타투이스트 영상이 올라가냐?
네.
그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어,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현행범으로 체포되지 않는 이상 상관없어요.
네. 아, 진짜요?
예, 현행범으로 그니까 내 손님이랑 나랑 있을 때 경찰이 바로 밀고 들어오는 것처럼 거기서 딱 걸려야 그 체포돼요.
아, 네. 네.
그래서 뭐 동영상이나 이런 것들은 체포할 수 없어요.
어, 아, 그, 아,
그러니까 뭐 불륜 같은 것도 뭐 현장으로 걸리면 뭐 이렇게 체포되는 것처럼 뭐 마약 뭐 밀매 운전도 딱 막 약간 이런 느낌처럼 그렇게 바로 현행범으로 체포되지 않는 이상 상관없어요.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유튜브나 뭐 타투 동영상 이런 것들이 올라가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뭐 그렇더라고요. 뭐 알고 보니까.
아,
뭐 그래요. 그리고 타투샵을 하더라도
네.
서로 상대방 타투 샵을 신고하는 경우도 많고요.
아, 경쟁 때문에.
네.
어,
왜냐면 내가 하던 지역에서 누가 갑자기 와가지고 막 걔 손님을 뺏어가면 내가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막 신고, 그러니까 심증은 있는데 그 물증이 없는 약간 이런 상황 있죠.
네. 네. 음,
약간 그런 상황. 아, 얘가 신고했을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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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뭐 약간 이런 느낌이요? 뭐 그런 경우도 있고요.
음, 음. 네.
손님이 예를 들어서 3회를 받고 타투를 끝내야 돼.
아,
근데 3회째 만에 경찰이랑 같이 끝내는 시간에 경찰이랑 신고해서 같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아, 진짜요?
돈 안 주려고.
헉!
공짜로 타투하려고.
헐.
뭐 그런 경우도 있고요.
어,
뭐 이런 경우, 이런 거는 제가 나중에 또 썰로 풀 텐데 뭐 그런 경우도 있어요.
네네.
근데 너무 궁금한 거를 물어보려고 저한테 연락을 했는데 저는 너무 최악을 얘기하는 게 아닌가.
음. 아, 아니야, 아니요.
아, 근데 이런 현실이 있다라는 거를 알고 시작했으면 솔직히 좋겠어요.
네네.
왜냐면은 그런 학원 같은 경우에서는 누가 배우러 온 사람은 나한테 돈을 솔직히 벌게 해주는 사람이잖아요.
음, 네.
근데 그런 사람한테 저같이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네네네.
어?
완전.
오면은 이 사람이 나한테 3개월에 200만 원을 넘게 벌게 해주는데 이거 걸리면 너 벌금 몇백 나오고 어?
음,
몇천 나오고 그러면 그냥 타투 뭐 나발이고 하지도 못해. 뭐 아무리 해봤자 이거 맨날 떠돌아다니기만 하고 막 어?
음, 음, 음.
힘들어 막. 그리고 요즘 트렌드 자체가 크루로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요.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타투를 배워가지고 뭐 4명 정도로 해서 같이 모여서 뭐 남자 3명 여자 1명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크루로 활동을 해야 좀 돈도 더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타투 동영상 보면 여러 명이 같이 하는 이유가 약간 좀 그런 부분도 있어요.
음, 음, 음. 네. 음.
그렇죠?
아, 저 그, 여쭤볼게.
네네.
이제 일단 입문을 한다고 치면은 아직 전산을 뜨고 전사지가 필요하고 전산 잉크가 필요하고 한 건 아니라고 만약에 치자면요.
네네. 네.
필요한 게 로터리 머신 한 개, 로터리 머신, 서플라이, 라이너, shader, 각 니들에 맞는 팁 두 개 정도랑 검정 잉크, 고무판 이 정도면은 연습은 할 수 있는 세트 맞나요?
네. 네네. 그렇죠. 그 코일 머신이랑 로터리 머신이랑 뭐 어떻게 조금 차이점은 있는데 대부분 요즘에는 로타리 머신을 많이 쓰니까 로타리 머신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맞아요.
음, 네네네. 네네.
뭐 머신이랑 서플라이랑 풋 페달이랑 바늘이랑 뭐 쓰려고 하는 바늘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
바늘이랑 그리고 잉크 그리고 실리콘판 이것만 있으면 연습할 수 있죠.
네.
잉크랑.
아, 네.
저도 처음에 연습할 때 그것만 샀어요.
네. 아,
그것만 사가지고 아 왜냐면 그것만 있으면 일단은 시작은 할 수 있으니까.
음, 음. 네, 그쵸.
그러니까 뭐 처음 막 해보고 싶잖아요.
네.
그러면 그때는 그것만 딱 사면 되거든요.
음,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일단 만약에 니들을 사면요.
네네.
니들의 이제 종류가 라인을 그리는 게 있고 쉐딩을 치는 게 있는데 니들을 사면은 니들 팁이 알아서 딸려오는 거 맞나요?
네네. 니들 팁이요? 아니요, 니들 팁은 또 따로 사야 돼요.
아, 그것도 따로 사고.
네네. 그 바늘, 니들 팁, 그리고 그 앞에 잡아주는 그, 예를 들어서 코일 머신 같은 경우는 앞에 그 있거든요.
아, 니-
쇠 부분? 팁 같은 것도.
네. 네.
그것도 따로, 다 따로 사야 돼요. 그 앞에 박혀있는 그 팁도 일회용이에요. 바늘도 일회용이지만 그 앞에 팁도 일회용이에요.
아, 그래요? 음.
근데 로타리 머신 같은 경우는 바늘하고 앞에 잡는 팁이 일체형으로 돼 있잖아요.
아, 네네네.
네, 그러니까 모양처럼 돼 있잖아요, 그게. 그래서 쓰기가 더 편리한 거죠. 따지고 보면.
아, 그러면 로터리 머신을 만약에 사게 되면은 니들 팁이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그 바늘 자체가 니들 팁과 바늘이 합쳐져 있는 모양이니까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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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예, 예. 제 동영상에 보면은 맨날 들고 있는 거 있잖아요.
아, 네.
얘기할 때.
네, 네네네.
그게 바늘이에요.
빨간색. 아, 음.
그거를 그냥 머신에다 돌려서 끼우기만 하면 돼요. 그럼 바로 이제 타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편리하죠, 솔직히.
이제 그럼 로타리 머신이 니들 팁, 머신까지 일체형이 된 게 이제 로타리 머신인 건가요?
머신하고,
네.
머신만 있는 게 로타리 머신이죠. 그러니까 이해가 좀 잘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코일 머신은 코일을 이용해서 움직이는 머신이고,
어, 네. 네. 네.
로터리 머신은 모터로 움직이는 머신이에요. 그냥 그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 이게 또 설명하면 그 긴데 돌아가는 그 머신에 뭔가를 바늘을 끼워야 되기 때문에 니들이 긴 니들이 필요한 거고, 로터리 머신은 앞에 바늘만 모터가 이미 눌러주는 것까지는 돼 있어요, 장치가.
네네. 네. 네네. 네.
그러니까 펜 타입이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니들 바늘 보면은 코일 머신 같으면 바늘이 길죠.
네.
바늘이 길잖아요. 그 바늘의 긴 부분까지 머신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아, 아,
그러면 그 끝에만 이걸 딱 끼워주면 그 끝에만 막 쳐주면 움직이겠죠.
네.
그래서 그 바늘까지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머신이랑 바늘만 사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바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쓰기가 편하죠.
감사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솔직히 뭐 다들 뭐 그렇긴 하는데 요즘은 다 로타리 머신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음, 네네. 음, 음, 어,
훨씬 편리하고 그리고 여자들이 쓰기에 가볍고 그리고 일단 소음도 적고 뭐 이걸 쓴다고 해서 안 되는 게 아니라 다 되니까.
음, 네.
뭐 저도 지금 이걸로 다 하고 있으니까요.
음, 아, 그렇구나. 아, 감사합니다.
뭐 그리고 또 궁금하신 거 있나요?
고무판이나 실리콘판 같은 거는 타투 용품 샵에서만 파나요? 아니면 따로, 다른 데서?
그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인스타그램 이용하시면은 가장 좋아요.
네, 네.
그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다 그 왜냐면 불법적으로 <laughs> 운영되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판매하는 데가 별로 없어요.
아, 그래요? 네네. 네네. 아, 그래.
예.
실리콘 반도?
아니 뭐 실리콘판 같은 경우도 뭐 밖에서 구할 수는 있긴 하죠.
네.
근데 뭐 인스타그램에 이런 데다 타투 용품이라 치면은 뭐 개인 샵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그 인스타그램 통해 가지고 타투 용품 뭐 검색해서 어떤 사람 연락처 받아서 그 DM 보내가지고 뭐 전화번호 알려달라고 해가지고 그분한테 카톡 받고 그래서 계속 그분한테 용품 살 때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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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주세요 하면 뭐 그
네네. 네. 음, 네. 아, 네네.
말씀드리면은 시세 뽑아가지고 그 보내주시거든요.
음, 음.
그럼 그거 입금 드리면은 바로 보내주고 약간 이런 시스템으로 사요.
네.
아, 지금 거의 모든 타투 하시는 분들이 다 이런 식으로 하신다고 보면 돼요.
아,
그래서 원래 자기랑 연동되거나 자기가 원래 단골 같은 그런 데 있죠?
아, 음.
이런 데서 카톡에다 뭐 뭐 뭐 뭐 뭐 뭐 필요합니다.
네네.
이런 리스크 정해주면 가격 쫙 뽑아서 보내주면 아, 네, 그러면 입금해 드릴게요.
네네.
입금 받고 이렇게 보내주는.
아, 음,
그래서 표면적으로 나오는 <clears throat> 그런 샵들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렇구나.
네네. 저만 해도 뭐 혹시 뭐 궁금하시다면 뭐 제가 번호 알려드릴게요.
네네.
뭐.
아, 진짜요?
예.
아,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진짜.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또 뭐 궁금하신 거 또 있나요?
음, 네. 음, 음, 아, 음,
아니 뭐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어차피 뭐 급하진 않아요.
음,
녹음한다고 해도 어차피 다 편집을 하기 때문에 뭐 갑자기 막 그렇게 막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음. 아, 일단 여기까지가 제 궁금증 다 해소시켜 주신 것 같고, 감사합니다.
그 제가 이거는 따로 얘기하는 건데 그 사람들 샵에 있는 머신을 사야 될 거예요, 아마.
네. 네. 아, 진짜요?
네, 대부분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네. 네.
왜냐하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러 명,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여러 명을 가리키잖아요.
네. 음, 네.
그러면 그 사람들 가리키는 사람들이 장비가 다 달라버리면 획일적으로 가리킬 수 없다 이거죠.
음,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미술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예를 들어서 누구는 뭐 한 20만 원짜리 펜 들고 있는데 누구는 샤프 들고 있고 누구는 연필 들고 있고 이러면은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이걸 뭐 다 잡아 나오는 게 틀리니까 잡아주는 게 힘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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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러다 보니까 자기네들이 쓰는 머신 뭐 이런 걸로 하라는 게 있어요.
음, 음, 음,
아마 거기 가서 처음에 배우셔도 좀 뭔가 갈증이 많이 나실 거예요.
네. 음,
그리고 혹시 몸에 문신이 있나요?
아니요, 저는 없어요.
없어요?
네.
제가 100% 장담하는데 몸에다 긋습니다.
네. 네?
몸에다 자기 몸에다 그어요.
누가요?
본인이요.
제가요?
네.
아, 고무판이 없어서요?
아니요, 고무판이 없어서라기보다는 사람은 누구나요.
네. 네.
배움을 받잖아요.
네.
그걸 쓰고 싶어요.
<laughs>
쓰고자 하는 욕구가 생겨요.
아,
이게 실리콘판으로 아무리 열심히, 그러니까 실리콘판으로 지금 뭐 실리콘판에 대한 그런 뭐 환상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실리콘판에 딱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워지지도 않고요.
네. 네. 네.
잘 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타투 동영상 보면 타투하고 쓱싹쓱싹 닦고 뭐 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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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무판은 한 번 딱 그어놓고 닦으면 다 까매져서 보이지도 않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명암을 넣는다.
음,
그럼 명암을 아무리 백날 넣어도 그냥 까매요.
네. 음,
그러니까 뭐 몸에다 하는 것처럼 그렇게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아니, 안 나와요.
고무판에서는요?
절대 안 나와요. 그래서 고무판에다가 하는 것 중에 그라데이션 엄청 잘 나오고 막 퀄리티 있게 나온 거 본 적 있어요?
네.
유튜브 동영상 이런 데 봐도? 없죠.
네.
안 나오니까 없는 거예요. 네, 그냥 까맣게만 나와요, 대부분.
어, 어, 그렇구나.
네, 아무리 열심히 하려고 해도 그 특성상 그리고 닦이지도 않아요.
음, 아, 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리 박박 닦아도 안 닦입니다.
어, 아,
네, 이건 제가 다 해봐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러다 보면 그런 식으로 계속 몇 판을 하다 보면
네. 네.
막 사람이라는 게 하, 여기다 내가 이걸 뭐, 왜 이러고 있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왜냐하면 눈으로 막 해보고 싶은데 예를 들어서 막 내가 배우는 건 쉐딩을 넣어가지고 명암을 막 이렇게 쫙 그라데이션이 나와야 되는데 고무판엔 그렇게 안 되니까 아 이거 피부에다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네. 음, 네.
그러면 대상이 없잖아요.
네.
그러면 일단 자기 몸에 한번 하거든요.
음,
그럼 자기 허벅지부터 찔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타투하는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하는 데가 허벅지예요.
어머,
네. 허벅지 아니면 뭐 팔, 왼쪽 팔, 뭐 그쪽에 많이 하죠.
네.
근데 왼쪽 팔 같은 경우는 텐션 잡기가 힘드니까 뭐 가까운 오른쪽 허벅지를 많이 처음에 해요.
네.
왼쪽 허벅지는. 제 동영상 봐도 왼쪽 허벅지에다 제가 조지는 거 보여줬잖아요.
음,
네.
네.
그런 갈증이 생깁니다. 뭐 저는 제 몸 말고도 다른 사람 몸에도 꽤 많이 해봐서 이제는 조금 감은 왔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아마 문신 공부하면서 그런 점들이 최고 좀 갈증으로 생길 거예요, 아마.
음,
힘든 것도 있고. 그래서 막 주위 사람들한테 야, 너 문신 해볼래? 문신 해볼래? 막 이런 식으로 찾는 자기 자신을 발견할 거야. 아, 이건 진짜예요. 제가 뭐 경험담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 주위 사람들한테 많이 해줬거든요.
음,
근데 뭐 망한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그렇구나.
왜냐면 쉬운 거 위주로 많이 해줬거든요, 처음에는.
음, 음,
망하지 않을 정도로.
어,
그 아마 그렇게 될 확률이 커요. 그래서 뭐 내가 실리콘 뭐 유튜브 이런 데 보면 뭐 실리콘판을 많이 뭐 해가지고 뭐 실력을 는다? 아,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음,
솔직히 말하면. 그냥 빛 좋은 개살구처럼 얘기하는 거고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네, 네, 음,
실리콘판 100번 하는 것보다 사람 몸에 한 번 그어보는 게 나아요.
아, 진짜요?
예, 그 정도로. 그리고 완전 틀려요. 완전. 저도 그러니까 사람 살이 솔직히 더 쉬워요.
음,
솔직히 실리콘판보다 사람 몸이 더 쉽거든요.
음, 네,
근데 좀 그러니까 도화지가 없으니까 도화지가 없으니까 좀 그렇죠.
네, 음,
그래가지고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말레이시아나 약간 좀 이런 대만 쪽 이쪽으로 한 한 달 정도 갔다 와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레슨을 받고 한 달 정도 거기 연계되어 있는 그런 데 있잖아요. 그런 데 갔다 온단 말이에요.
네.
그럼 한 달 동안 거기서 걔네들 몸 다 조져버리는 거예요.
음,
왜냐면 거기는 마루타가 천국이니까.
어,
왜냐면 걔네들은 그걸 해주고 자기네들은 타투도 받고 돈도 받으니까 얘네 그 실력이고 나발이고 아무 상관도 없어요.
음, 네,
뭐 그래서 엄청 그냥 뭐 거저로 마루타들 다 구해가지고 걔네들 몸에 그 한 달 동안 갔다 와서 막 하는 거예요. 15일 기준으로 갔다 와서 하고 온다든가 뭐 한 달에 갔다 온다든가. 그래서 잠깐 뭐 나갔다 오고 하는 거예요.
음, 음,
배우고 나서. 아마 나중에 그런 기회가 있을 거야. 아마 그런 얘기를 학원에서도 할 수도 있고요.
음,
이런 얘기는 잘 안 해주죠. 그죠?
아, 그렇네요.
네, 그렇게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중고용품을 구하는 거는 아마 거기 학원을 가서 걔네들이 아마 다 알려줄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학원 레슨, 뭐, 거기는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네,
근데 학원에서 레슨 받는 애들을 보면
네,
거의 반은 걔네들 돈만 딱 받아 먹으면 떨구려고 엄청 노력을 하더라고요.
네. 음,
지가 지쳐서 나가게.
음,
네, 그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 저는.
아,
뭐, 거기는 아닐 거라고 믿지만, 뭐, 그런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네네.
진짜.
어,
제가 유튜브에 장난처럼 써놨, 이렇게 올려놨지만, 뭐, 청소만 시킨다든지, 아니면 그림만 계속 그리라고 한다든지, 뭐, 지겨워서, 아, 그냥, 아, 나 이럴 바엔 그냥 나가서 혼자 하고 말지 하면 그때부터 안 나가는 거죠.
네. 어, 음, 음,
약간 이렇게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어,
그러니까 이상과 현실은 조금 그러니까 뭐 시작하는 <laughs> 입장한테 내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조금 그런데 이상과 현실은 조금 다른 건 있어요.
네네. 아,
예. 잘 생각해보고 해보시고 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뭐 물어보시면 제가 궁금증을 해소해 드리겠습니다.
네, 뭐, 네, 감사합니다.
네.
네.